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가 이제 CAT 2급 2월 정시 3교시 문제 풀이를 했죠. 그럼 이제 그거 끝나고 나면 늘상 하는 게 이제 연계해서 ATC에 도움이 되도록 기존에 이제 CAT급에서 모델링 형상 작도했던 거를 기준으로 모델링 한번 해보는 거를 이제 꼭 하고 있죠. 이게 이제 CAT 2급 모델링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늘상 얘기하지만 CAT 1급 모델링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CAT 2급 형상을 이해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뭐 제가 가장 권장하는 건 3D 기능까지 다 익혀서 2급을 준비하시면서 이것도 같이 해보시면 훨씬 더 저 강사님이 왜 저 모서리를 따야 된다, 왜 저렇게 형상을 이해했다라는 것들이 오히려 더 잘 이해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요런 것까지 더 공부해보는 게 더 어떨까 라고 그런 거를 추천을 드리긴 해요. 물론 이제 나는 이제 AutoCAD에서 굳이 3D 기능까지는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여기까지 안 오셔도 되는데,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아, 내가 이제 2D로 그렸던 저 영상이 이제 입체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이제 눈으로 확인하는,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게 맞는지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늘상 하던 방식이 이제 모델로 돌아가야겠죠. 모델로 돌아가고요. 여기서 이제 이걸 개인적으로 연습할 때는 치수 기입하기 전에 한쪽에 따로 띄워놓고 걔를 이제 따로 저장을 해가지고 치수 기입하기 전 거를 다른 이름으로 한번 저장을 해가지고 걔를 가지고 하시는 걸 권장을 하고요. 치수가 다 기입되고 나면 저 치수를 지워주는 번거로움이 좀 존재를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 복사를 하고요. 이제 저 치수를 지워줄게요. 치수를 지워주는 번거로움이 존재를 해요. 뭐 그렇게 권장하는 방식은 아니다. 자, 이 형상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전에 이제 이거 CAT 2급 문제 풀면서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구성이 되게 단순해요. 두 가지, 커다란 형태 두 가지 형태, 하부 형태, 상부 형태 두 가지 형태의 조합으로 끝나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아래쪽에 호 형태로 한번 파지는 거, 그거 외에는 특이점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바닥에 있는 형상은 저라면 이렇게 할 거예요. 이 형태, 이 형태, 그렇죠? 이 형태를 일단 높이를 올려요. 올린 다음에 이렇게 사선으로 치면 돼요. 그러면 끝나요. 바닥 형태는. 물론 이제 여기 호 파는 건 나중 문제고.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측면에 있는 이 형태인데, 이게 이제 가장 높은 게 이제 요거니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이 형태를 볼 거예요. 여기 있는 요 사다리꼴 형태를 볼 거예요. 이거를 돌출을 시켜서 여기 경사 치고 그 다음에 바닥하고 합쳐주는 방식. 아마 그렇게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작업이 들어가고, 근데 요거 두 개 합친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줄 게 이제 요 호 부분.
호 부분을 이제 돌출을 해서 빼주는 작업. 그렇게 들어가겠죠. 이제 거기에 필요한 건 지금 제가 방금 다 얘기했죠. 바닥은 일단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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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이 형태가 돌출이 돼야 되니까 조인 명령으로 쟤를 하나로 합쳐줄 거예요. 이렇게 얘를 돌출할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여기 사다리꼴 요 형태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 일일이 해서 합쳐주려면은 이제 여기 결국은 이제 여기서 이 선 끊어줘야 되고, 귀찮으니까는 이제 바운더리를 처리할게요. BO, BO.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금 선들이 막 복잡하게 연결했으니까 이걸 제가 원하는 사다리꼴을 이제 하나의 이제 바운더리로 처리를 하려면 바운더리 세트에서 여기 new 여기 있는 요 이제 뒤에 new 있는 쪽에 여기를 땅 클릭을 하고, 자, 요렇게 요렇게 내가 필요한 마름모 중간에 있는 선들이 빠질 수 있도록 얘네들을 가지고 잡아주겠다라고 이렇게 선택을 별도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픽 포인트 그래서 여기를 땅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엔터 쳐주시면 이제 요렇게, 그렇죠? 딱 제가 원하는 형태의 마름모만 딱 캐치가 됐죠. 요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호도 마찬가지예요. 바운더리를 처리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중간에 이 중심선 나 있고 여기 숨선 나가 있기 때문에 걔네 때문에 형상이 끊겨요. 끊겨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new 앞에 이제 버튼 눌러가지고 얘랑 얘를 딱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픽 포인트. 그래서 이제 여기를 땅 찍어서 여기만 캐치해야 돼요. 아니면 이제 여기 있는 호하고 요 숨은 선하고 조인 시켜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처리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이제 요거 하나 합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하나 만들어주고, 이제 요거 하나 만들어주면 저 세 개의 조합 가지고 만들었잖아요. 이거 되게 단순한 형태예요. 이게 이 CAT 2급 할 때 저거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이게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형태는 아니거든요. 단지 이제 대부분 어렵게 생각하는 게 이제 그 치수가 주어진 형태가 딱딱딱딱 뭐 그냥 치수만 따라서 그래서 이제 그려지기는 좀 어렵게 만드는데, 그런 거는 필요하죠. 왜냐면은 베껴 그리는 사람을 걸러내려면 치수만 가지고 탁탁탁 그렸을 때 잘 안 그려지게, 예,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좋은 문제예요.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제 요게 이제 평면도니까 이건 세워야겠죠. 3R로 세워야죠. 3R. 3R로 이렇게 선택하고 이렇게 선택하고요. 저는 이제 높이는 바닥을 맞춰줄 거예요. 바닥을 맞추기 때문에 바닥 쪽을 한 점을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빨간색 X축으로 회전할 거죠. 빨간색이 하이라이트 됐을 때 클릭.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수평한 상태. 지금 기존에 이제 Y축으로 수평한 상태에서 기존의 Z축으로 수직한 상태. 이 상태로 딱 돌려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돌출을 해줄게요. 돌출하기 전에 얘부터 돌려줘야겠구나. 얘도 돌려줄게요. RO 돌려주고요. 자, 여기는 이제 요 점을 잡고 이렇게 돌릴게요. 이렇게 90도를 이렇게 돌려주고요. 이건 그냥 rotate, 일반 rotate로 해도 돼요. 2D로. 그리고 이제 얘의 위치가 얘하고 맞아야 돼. 왜냐면 지금 여기 얘가 있기 때문에 얘를 가지고 돌출해 줄 거기 때문에 얘랑 맞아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무브 해서 바닥을 지금 맞췄으니까 바닥에 있는 요 점을 잡아가지고 PER, PER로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게 Shift 마우스 오른쪽 저기서 perpendicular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요선, 요선이 요 끝점이죠. 여기 딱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그럼 이제 제가 어떻게 맞춘 거냐, 이제 선으로 이어보면 이제 여기 끝이 요 바닥 끝에 딱 맞게 이렇게 맞춰준 거고, 그 다음에 요 선 연장되면 요 끝점에 딱 맞게 위치를 이렇게 잡아준 거예요. 이렇게 잡아준 걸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뭐 해주면 EX, T 돌출을 해주는 거죠. 바로 돌출 들어가는데 얘를 돌출하는데 높이는 뭐 여기까지다. 근데 여기까지 찍으셔도 되고요. 상관없어요. 그냥 길게 그냥 위로만 그냥 길게 그냥 쫙 뽑아요. 왜냐면 어차피 요 위는 다 잘라버릴 거거든. 그러니까 전혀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고 여기보다 모자라지만 않으면 돼. 요 높이보다 모자라지만 않으면 되니까 굳이 그 여기에 맞추겠다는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길게 잘라주면 돼요. 이 상태에서 뭘 해주면 되냐면 요 각도에 따라서 이제 요 각도를 따라서 요 위를 잘라주면 된단 말이에요. 잘라주면 되는데 그때 쓰기 좋은 게 뭐냐면 슬라이스. 슬라이스인데 지금 이 선이 그려진 게 XY 평면, 왜냐면 화면을 돌렸기 때문에 XY 평면, 이 각도가 그려진 게 XY 평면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면 두 점, 이 선의 양 끝점만 찍어가지고 하는 방식은 안 돼요. 아마 제 이제 ATC 1급이라든가 아니면 CAT 1급 강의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안 돼요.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뭘 쓰면 된다? 그냥 UCS를 바꾸는 것보다는 UCS를 바꿔서 해도 되는데, 돌려줘가지고 해도 되는데, 그냥 3점을 이용하면 된다. 그렇죠? 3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 SL, 슬라이스 단축 SL이죠. 그 다음에 얘를 자를 겁니다. 클릭해서 엔터. 자, 그 다음에 3점을 할 거니까 3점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원래는 3 입력하고 엔터 치셔도 되는데 그냥 엔터 쳐도 3점이 실행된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는 얘기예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면 엔터. 자, 그래 놓고 어떻게 해줘요? 요 선의 요 끝점. 요 선의 요 끝점. 그 다음에 요 선의 반대쪽 끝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번째 점은 여기서 지금 요 UCS상의 Y축 방향, 요 점에서 Y축 방향으로 이렇게 수직하게 아니면 아래쪽으로 수직하게, 둘 다 상관없어요. 어쨌든 지금 그려진 선의 저 점선의 방향으로 아까 그랬던 그 선 가지고 쫙 일직선으로 쭉 연장해가지고 잘라버리겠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클릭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을 남길 거니까 아래쪽에 있는 점 중에 한 점을 땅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잘린다.
그래서 슬라이스를 써라. 이제 대부분 이제 슬라이스를 잘 안 쓰고 어떻게든 겹쳐가지고 자꾸 subtract로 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 작업 과정 자체가 되게 복잡해지잖아요. 내 눈으로 봤을 때 시인성은 좋아지는데 작업 자체가 복잡해지니까 효율적인 방법은 되지 못한다 라는 게 이제 제 지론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요 사다리꼴 형태를 이제 잡아줘야겠죠. 잡아줘야 되는데 이제 위치를 좀 맞춰주는 게 좋은데, 이거 위치 맞춰주려고 고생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EXT를 하세요. 돌출을 해주세요. 돌출을 하고, 이 돌출이 어디까지 가면 되냐면, 이 돌출이 요 끝나는 데가 이제 요 점, 요 선상이잖아요. 요 선에 있는 점 중에 아무 점이나 한 점 딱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거기까지 가요. 보시면 이게 제대로 거기까지 갔냐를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요 사선, 요 사선하고 요 마름모의 한쪽 끝점이 딱 일치했나, 요거를 확인하시면 돼요. 일치했으면 잘 된 거예요. 이렇게 딱 일치하게 되었으면 잘 된 거예요. 잘 되고, 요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요 끝단은 다행스럽게 스트레이트니까 그냥 이 상태로 두면 되고, 여기서 이제 여기 남은 거 불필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경사로 잘라주면 돼요. 이경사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경사로 잘라주는데, 자, 그러면 이제 슬라이스 써야겠죠. SL. 자, 얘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 그렇죠? 그다음에 아까랑 똑같은 방식이에요. 3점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그려진 것도 얘랑 같은 평면에 그려졌으니까 3점으로 해야 되니까 그냥 엔터를 한번 더 치겠죠. 그렇죠? 엔터를 한번 더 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요? 이 선에 이쪽 끝점, 그 다음에 반대쪽 끝점, 그 다음에 여기서는 Y축으로 이쪽 방향이든 아니면 이쪽 방향이 상관없이 클릭. 그 다음에 어딜 남길 거예요? 여기 왼쪽을 남길 거죠. 왼쪽에 있는 한 점을 딱 잡아줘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뭐 해주면 돼요? 이제 이 영상하고 그 다음에 이 영상하고 하나로 합쳐주면 되는데, 이때 확인할 게 있어요. 확인할 게 뭐냐면 여기 톱을 딱 눌러가지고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여기 삐져나가는구나. 이게 삐져나가면 안 돼. 없잖아요, 우리가 있는 형상. 그러니까 삐져나가면 안 돼요. 삐져나가면 안 되는데 이게 확인 안 하고 작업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확인 안 하고 작업해도 문제될 건 없어요. 문제될 건. 그러니까 이제 합쳐주기 전에 저거 나간 걸 먼저 파악하고 그냥 잘렸느냐 아니면 나중에 자르냐는데 두 개 다 방식 차이가 없거든요. 방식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 합쳐주셔도 상관없긴 해요. 얘 같은 경우. 근데 그거를 나중에 자르게 되면은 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의 상황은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만약에 이제 확인 내가 안 했다, UNI 라고 해서 이제 UNI로 확인 안 하고 합쳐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죠. 여기가 이렇게 삐져나와서 남는단 말이에요. 이거 이제 좀 비주얼 스타일 바꿔볼까요? VS에서 컨셉으로 바꿔가지고 보시면 그게 나와 있다고요.
저렇게 나와 있다고. 저거 이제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걸 어떻게 처리해 주느냐? 간단해요. 요거 잘라주면 되는데 어느 걸로? 밑에 있는 요 선으로. 어차피 이 각도로 그냥 위로 싹 치면 돼요. 근데 지금 밑에 바닥에 있는 요 경사선은 어디에 그랬어요? X, Y 평면에 그랬잖아요. 그러면 얘는 슬라이스인데 3점까지 안 가도 돼. 그냥 2점 찍어 잘라주면 된다고 그래요. 왜? UCS 평면과 직각인 방향으로 잘라주는 거니까. 자, 그럼 이제 SL 하고 이제 얘를 선택을 하고, 그쵸? 얘를 선택을 하고 엔터. 그 다음에 뭐예요? 요 점 찍고, 그 다음에 요 점 찍고, 그 다음에 어디 남기겠습니까? 이쪽에 있는 부분을 남기겠습니다. 싹. 그쵸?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좀 슬라이스를 자르기 편한 상태, 그러니까 다른 거 걸리적거리는 거, 다른 거랑 침범되거나 그런 것들이 없는 상태라고 한다면 합쳐주고 나중에 잘라줘도 전혀 무방하다라는 얘기예요. 무방하다. 하지만 만약에 이제 이렇게 슬라이스를 잘라야 되는데 여기 다른 쪽에 그 슬라이스 그 평면에 걸리는 다른 형상이 튀어나와 있다. 그렇게 되면 얘기가 복잡해진단 말이에요. 다시 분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부분만 자를 수 있게 분리를 해주고 뭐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만약 형태가 좀 복잡하고 걸릴 내가 잘라야 될 평면에 다른 형태, 자르지 말아야 될 형태가 걸리적거린다라고 한다면 합치기 전에 그걸 먼저 파악을 해내고 그 다음에 잘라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런 것들을 주의해서 작업을 해주셔야 된다. 자, 근데 이제 만약에 다른 데 형태가 걸렸는데 그러면 이제 과정이 복잡해진다라고 하면은 이게 저 슬라이스를 자르는 거 말고도 저렇게 이제 좀 확연하게 이제 좀 명확하게 구분되게 저렇게 분리가 돼 있다라고 한다면 또 다른 방법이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모델링에 쓰이는 명령이 아니라 편집에 쓰이는 명령을 활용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아마도 이제 ATC 1급은 편집 명령이 안 나오니까, 잘 안 나오니까, 얘기가 안 나오니까 ATC 1급 공부하시는 분들은 편집 명령이 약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자유스럽게 하려고 하면은 CAT 1급 공부까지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CAT 1급은 이제 반드시 편집 명령을 제가 쓰게 이제 수업을 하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튀어나왔다라고 하면은 잘라주는 방법이 있는데, 만약에 잘라주는데 다른 형체들이 그 같은 평면에 걸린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근데 그때는 여러분들 이제 CAT 1급 공부할 때 나오는 Solid Edit라는 명령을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Solid Edit. 자, 엔터. 자, 여기서 이제 뭘 해줄 거냐면 면을 해줄 거예요. 면. 근데 거의 대부분 Solid Edit 그 명령 옵션들의 구성을 보면은 어떤 3D 형체를 수정할 수 있는 거는 면밖에 없어요. 대개 엣지라든가 아니면 다 뒤에 이제 body라든가 그런 거에는 형체 자체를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 옵션들은 없어요. 이제 엣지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있는 형상이 갖고 있는 모서리에서 내가 원하는 선을 선의 형태로 이제 변환해서 따준다든가 뭐 그런 기능들을 갖고 있지, 거의 대부분 이제 3D 형체를 변경하는 건 face 면에 있거든요. 그래서 face F로 들어갑니다. F로 들어가 보면 이제 옵션 중에 뭐가 있냐면 삭제가 있어요. Delete.
그래서 뭐 할 거냐? 여기 튀어나와 있는 형상이 갖고 있는 면들을 전부 지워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 이제 오해하는 게, 선생님 그렇게 되면 저희 구멍이 뻥 뚫리잖아요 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solid 모델링이에요. 근데 solid 모델링, 속이 꽉 차 있는 모델링인데, 속에 꽉 차 있는 모델링에서 저기를 면 세 개를 없애서 저기 구멍이 뚫리면 얘가 더 이상 solid가 아니게 돼요. 그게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속이 꽉 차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delete로 저 면을 없애도 얘가 알아서 그 면을 메꿔줍니다. 네, 뚫리는 구멍을 메꿔줘요. 그럼 한번 해보면, 자, 여기서 이제 delete 해야겠죠. 삭제 D 하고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요면, 그쵸? 요 삼각형 요면, 그 다음에 요쪽 면. 하나는 저 밑에 있는 면이에요. 그래서 화면을 돌려서 바닥에 있는 요 밑에 있는 요 삼각형, 이렇게 세 개 삼각형을 선택하고 엔터 쳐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뚫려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뚫려 있어. VS concept. 그리고 VS 엔터 컨셉. 안 뚫려. 알아서 메꿔준다. 뚫린 구멍을. 그러니까 저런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데 걸리는 형상들이 많다라고 하면 solid edit라는 명령을 써주는 게 좋다. 그래서 ATC 1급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제 solid edit 명령을 강의를 하지는 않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모델링 하는데 solid edit가 이제 편집 명령이긴 하지만 편집할 때만 사용을 하느냐? 아, 그렇진 않아요. 모델링 할 때도 저는 특수 상황에서는 그 solid edit라는 명령을 사용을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된다. 자, 다시 VS 2D wireframe 돌아갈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거죠. 두 개 다 합쳐졌다. 마지막 남은 건 뭐냐? 아, 여기 있는 호다. 호를 이제 여기서 파줘야겠죠. 파줘요. 자, 이거 호 팔 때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EXT 바로 돌출 갑니다. 잡고요. 그 다음에 엔터. 그렇죠? 그 다음에 쭉 빼는데 어디까지 빼느냐? 아, 상관없어요. 쭉 빼는데 여기 이제 요 마름모 형태로 튀어나와 있는 얘를 완전히 지나갈 정도로 길게 뽑아주세요. 전체 형상을 가로지르게 뽑으셔도 상관없어요. 전체 형상을 다 가로지르게. 가장 안전한 건 전체 형상을 다 가로지르게 뽑아주는 거예요. 뽑아주는데 이제 얘가 어디까지 잘리냐? 이 경사면하고 딱 맞는 포인트에서 끝나야 돼요. 그러면 이제 뭘 해주면 되냐면 얘를 이 경사면으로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뭘로 잘라요? 슬라이스로 자르겠죠. 그렇죠? 저 경사면으로. 근데 여기 이제 2D가 있다. 근데 얘 가지고 잘라줘야 되느냐? 아니요. 이 2D 가지고 이미 여기 만들었어요. 얘 가지고 잘라주면 돼요. 여기서 잘라주면. 그럼 이제 어떻게 자를 거냐? 한번 해보죠. XL 하고, 자, 얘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엔터. 자, 자르는데 이제 여기 있는 요선 가지고 잘라주면 돼요. 요선 가지고 자르는데 단 이 선은 이제 아까 정면에서 우리가 사용했던 경사선들, 자를 때 사용했던 슬라이스로 자르던 경사선들하고 마찬가지로 이 선은 이제 XY 평면에 그려진 선은 아니에요. 그렇죠? YZ 평면에 그려진 선이기 때문에 UCS를 바꾸지 않는 한 두 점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뭐 해줘요? 굳이 UCS 바꿀 필요 없이 뭐 해주면 된다? 3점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엔터를 한번 더 치겠죠.
자, 덧치고 나서 뭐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있는 이 선의 요점, 그 다음에 이 선의 요점 잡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방향이 이제 요 X축 방향, X축 방향으로 되면 돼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요 점을 잡아주셔도 되고, 여기 있는 요 점, 왜냐면 이게 X축으로 쭉 수평하게 오는 점이 있다. 요 점 잡아도 되고, 아니면 반대쪽으로 이제 X축으로 이렇게 쭉 자동적으로 스냅 걸리는 거, 극좌표로 이제 걸리는 거 잡아주시던가, 아니면 이제 F8 눌러서 이제 직교 모드로 해가지고 그냥 잡아주시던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잡아가지고 딱 해주고, 이제 여기가 남는 게 아니라 이쪽이 남아야 돼요. 왜냐면 이쪽에 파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쪽에 형상에 있는 끝점을 딱 잡아주면 이렇게 잘립니다. 이렇게 잘렸죠. 자, 이 상태로 뭐 해주면 돼? 바로 SU 해주시면 돼요. Subtract. 자, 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엔터 해주면 이렇게 파집니다. 여기 보면 요 경사면하고 요 호 사이에 선이 없어지죠. 선이. 예. 왜냐면 두 개가 이제 같은 경사를 가지고 같은 평면으로 평평하게 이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CAT 이거 풀 때 어떻게 했어요? 아, 여기만 끊어서 여기만 숨은 선으로 바꿔주는 작업. 왜? 내가 보는 방향에선 여기에는 선이 없어요. 모서리가 없다고. 하지만 이제 저 뒤쪽에 있는, 요 뒤쪽에 있는 모서리가 보이기 때문에 숨은 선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다 그랬어요. 3D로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2월 정시 문제를 3D로 그려보면, 이제 얘네들은 필요 없으니까 다 지울게요. 3D로 그려보면 이런 형상이 나온다. 그래서 VS concept 딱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CAT 2급을 할 때도 이렇게 되는 게, 그 도면을 봤을 때, CAT 2급 문제 도면을 봤을 때 이렇게 된 형상이 머릿속에 이제 그려져 가지고 머릿속에서 이렇게 지금 제가 뺑글뺑글 돌려 보여드리는 것처럼 뺑글뺑글 돌려버리면서, 아, 평면에서 봤을 때는 아, 이 모서리가 그려지면 정면에서 봤을 때 그 모서리가 여기 있는 요 점이니까, 이런 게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정면에서 이렇게 프론트에서 봤을 때, 자, 요 선과 요 선이 만나서 여기 꼭지점이 생겨서 여기 모서리가 생겼습니다. 모서리가 생겼으면 딱 보시면은 대충 돌려보시면 뭐예요? 모서리가 생겼잖아요. 이 모서리가 어떻게 평면, 톱. 평면에서 보면 이렇게 그려지는구나. 그렇죠? 그 다음에 우측. 아, 요렇게 구성이 되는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머릿속에서 파악을 하면서 이제 CAT 2급 시험을 보시면, 그 문제가 잘못돼가지고 그 문제로 그릴 수 없는 형상, 또 그 제시된 문제로 도저히 그릴 수 없는 형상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우리가 그러니까 2D 도면을 입체로 인지하는 능력을 키우시게 되면 어떤 문제를 내도 여러분들이 못 그릴 일이 없고요. 그 다음에 CAT 2급 시험 문제에서 그런 능력이 키워져 가지고 고민을 별로 안 하고 바로바로 캐치해서 그린다라고 한다면 대부분 CAT 2급 시험 문제는 30분에서 40분 내면은 배치까지 다 끝날 수 있는 그 정도의 작업 시간밖에 안 되는 문제가 나와요. 오히려 시간이 남아야 된다고. 여러분들 되게 시간이 모자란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2배 이상의 시간을 줘요. 시험 문제가 90분이잖아요. 대략 40분 정도면 끝나는 정도의 구성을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제대로 학습을 하고 제대로 된 원리를 이해하고 시험에 임했다면은 시험이 남아가지고 야, 뭐 이렇게 일찍 끝나냐 시험이, 그런 생각이 드실 정도예요. 그리고 저도 이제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쳐 봤지만 시험 문제를 정상적으로 풀 수준까지 올라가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한 문제 푸는데 30분에서 40분을 잡아먹기 때문에 1시간만 수업을 하면 세 문제를 풀고 가요. 그 정도가 되면 이제 안정권이 되는 거죠. 안정권. 시험에 합격할 안정권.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이 내가 아, 나 시험 봐야지 말아야지를 판단하는 게 틀린 곳이 별로 없게 한 시간은 한 40분 이내에 작성이 된다 그러면 그건 안정권이에요. 시험에 합격하는 안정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번에 저번 달이죠. 저번 달이 아직 아니죠. 아직 2월인가요? 네, 그렇죠. 아직 2월이니까 요번 달에 실시된 정기시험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풀이를 하고 그거를 이렇게 3D로 그려서 이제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